안녕하세요. 천공입니다. 여러분이 시그마 남성이 되고 싶으면요, 자기 자신의 의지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어야 합니다. 내부적 통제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목표가 있고 자기가 이것을 성취할 수 있다는 자신감인데, 자 봅시다. 베타 남성은 사회적 규범, 이 사회가 제시하고 있는 스탠다드, 이러한 삶에 대한 맹목적인 종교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즉 남들이 하는 건 나도 꼭 해야 한다. 어? 사회가 요구하는 인생을 자기가 살아가는 거고 거기에 내가 맞춰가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베타인 거예요. 사회가 요구하는 안정된 삶, 요거를 철저하게 따르는 거야. 그 남들이와 똑같아지려고 노력하는 거죠. 나는 남이 결혼하니까 나도 하는 거고, 남들이 외제차 타니까 나도 타야 하는 거고, 남들이 다 드럼 세탁기 있으니까 나도 그거 사야 하는 거고, 남들이 좋은 아파트 사니까 나도 살아야 하는 거고. 요게 베타 남성들의 마인드야. 베타 유형의 마인드죠. 자, 시그마 남성은, 시그마 남성을 규범 짓는 가장 완벽한 두 마인드 세트가 이거야. 자유와 독립이야. 자유와 독립. 그리고 시그마 남성과 베타 남성을 결정짓는 아우라는 이거야. 아우라 얘기가 좀 그런데, 시그마 남성의 정의는 뭐냐? 자기의 인생의 가치관을 자기가 주관적으로 설정한다. 이게 시그마 남성의 가장 대표적인 어떤 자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알파 남성과 시그마 남성은 같은 종자야. 어? 알파도 자기 인생에 대한 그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성취해 나가는 데 있어서 시그마하고 똑같아. 근데 시그마의 가치관은 좀 독특하고 사회가 제시하고 있는 어떤 스탠다드에서 벗어나 있어. 즉 규범과 질서와 가-, 그 이 사회가 알고 있는 그런 정상적인 규범의 가치관을 완전히 무시하는 사람이야. 예를 들면 캘리포니아에서 파도 타는 남자들이지. 이 친구들은 백수야. 남들이 봤을 때, 베타 인생에서 봤을 때는, 베타 인생관에서 봤을 땐 시그마는 굉장히 백수나 뭐 타락한 염세주의자로 보일 수가 있어. 저 새끼는 뭐야, 직업도 없고 어, 돈도 없고 이렇게 보인다니까, 시그마 남성이. 그래서 여러분이 시그마 남성이 되고 싶다고? 정말 당신 되고 싶냐고. 어려운 얘기야.
하지만 그 파도 타는 사람들 예를 들어봅시다. 이 사람들은 자기 인생에 대한 확고한 목표가 있고 인생 자체가 존나 즐겁고 자유로운 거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이 시그마 남성이 되고 싶으면 첫 번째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뭐냐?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야 돼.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 여기서부터 자유로워져야 돼. 그게 한국 사회에서 쉬울까? 쉽지 않아. 그 얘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막 굉장히 막 뭐라 그럴까 파격적인 인생을 꼭 살아야 하냐, 그럴 필요는 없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가치관이야. 마인드셋. 나의 인생의 가치관은 내가 결정한다는 마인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시그마 남성은 자기 통제력, 이 통제력, internal control, 이게 뛰어납니다. 어떤 목표가 있으면은 이거를 내가 성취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한 십 킬로그램 살을 빼고 몸을 완전히 근육으로 만들겠다. 매, 매우 평범하고 보편적인 가치관이죠, 남자한테는. 근데 베타 남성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겁을 먹어. 내가 과연 그걸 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시그마 남성은 나는 할 수 있다, 이 차이야. 알파 남성도 그 점에서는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시그마하고 알파고 그런 거 다 떠나서 진짜 남자다운 남자가 되고 싶잖아. 그럼 자기가 만들어 놓은 목표, 그 목표를 설정해 놓고 이 목표가 굉장히 주관적이고 자신만의 것이 돼야 돼. 그리고 타인의 시선을 두려워하면 안 돼, 무조건. 베타든 알파든. 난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그것을 추구해 나가고 그것을 반드시 이룩해야 돼. 사소한 것이라도. 어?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는 얘기가 있잖아. 자기가 목표를 세우고 내가 뭘 하겠다 했으면 반드시 해야 돼. 그게 남자적인 에너지야. 그게 남성의 에너지야. 어? 그 다음 봅시다. 제가 진짜 젊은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인데, 자기 자신을 자기가 인정하면 끝나는 거야. 남이 나를 어떻게 봐줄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야. 이거 자체가 굉장히 나약한 정신이야. 이건 시그마 정신이 아니야. 시그마 정신은 이런 거야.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는 관심이 없다. 어? 여기서부터 시작하자고. 여기서부터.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